맞절 순서를 이어하도록 할 텐데요. 우리 신랑님께서는 실례가 안 되시다면 한 발자국만 뒤로 물러나 주시겠어요? 네. 자, 느끼셨죠? 어떠한 경우라도 우리 두 사람이 싸우거나 기쁘거나 함께할 때 우리 신랑님께서는 한 발자국 뒤에서 물러나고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멋진 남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두 사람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한다는 증표로 허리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. 칠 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했다고 하는데요. 각자 다른 길을 걷다가 이제는 평생을 함께 하나의 길을 가게 되었는데요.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기 위해 우리 신랑이 신부에게 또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교환하는 예물 교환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.
Make me all of you. Ooh, babe, I love you so much.